안녕하십니까, 판교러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4개월 만에 외부에서 이제 러닝을 하게 됐는데요. 그동안 피트니스 안에서 운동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지루해서 힘들었는데 날씨가 진짜 미쳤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주말에 오랜만에 집 근처에서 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네, 반갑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뛰는 것 같아요.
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.
오랜만에 뛰는 것 같습니다. 와, 제가 러닝을 쉰 지가 지금 거의, 그러니까 내부에서 피트니스에서 이제 트레드밀은 뛰었는데 그거는 밖에서 뛰는 거랑은 좀 느낌적인 느낌이 너무 달라서 진짜 좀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반팔에다가 이제 바람막이만 입고도 뛸 수 있는 그런 날씨가 됐어요. 그래서 와, 너무 좋다. 야, 씨. 제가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러닝을 다시 할 건데 회사 근처에서 근데 그날 제가 잘 못 뛸 것 같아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거 안 된다. 이거 미리 좀 연습해야 된다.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그전에는 막 4km도 뛰고 그랬는데 다시 원점이 돼갖고 4km 못 뛸 것 같아요. 그냥 3km만 가볍게 뛰어보려고요. 이제 이게 꾸준히 뛰어야 되는데 이렇게 열심히 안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다산 신도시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공원인데 되게 러닝하기 되게 좋게 잘 돼 있습니다. 자, let's go. 옛날에 이런 거 없었는데 이런 것도 생겼네요. 예쁘다. 포토존. 리스펙. 아니, 속도 이렇게 천천히 뛰는데도 이렇게 힘들지? 일단은 세 바퀴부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세 바퀴. 아, 힘들어. 후. 아, 후. 힘들다. 후. 러닝 왜 이렇게 힘들어? 안 뛰다 뛰니까 진짜 뒤지겠다.
야, 씨. 진짜 마라톤 뛰시는 분들 진짜 존경합니다. 존경해. 아, 대단합니다. 아, 이제 한 바퀴야. 제가 항상 무리하지 말자. 천천히 하자. 그러니까 이 마인드로 했는데, 아, 진짜 절실합니다. 절실해. 후. 아, 제가 핸드폰을 들고 뛰니까 빡센데, 제가 얼마 전에 울트라로 바꿔갖고, 갤럭시 S25 울트라 바꿔갖고 더 무거워. 지금 뒤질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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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, 아, 힘들다. 아, 야, 이거 씨, 세 바퀴 뛸 수 있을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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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빡세. 아, 씨. 개 힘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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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개월 만에 밖에서 뛰니까 너무 힘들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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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와, 저 앞에 가는 아저씨 진짜 잘 뛰네. 아, 아, 죽을 것 같아. 아, 아, 피터가 놀리겠죠? 걷는다고. 난 뛰는 건데. 아, 아, 어쨌든 두 바퀴 거의 다 왔다. Success. 아, 아, 두 바퀴 뛰었어. 힘들어. 두 바퀴. 자, 마지막 한 바퀴. 할 수 있어. 작년에 그래도 한 살 어렸는데 한 살 더 먹고.
구간 1. 구간 페이스 6분 49초.
바보 됐어.
총 1km.
이제 1km야? 씨. 잠깐만. 잠깐만. 진짜 개 힘들다. 뒤질 것 같아. 야, 씨. 이렇게 열심히 뛰었는데 1km밖에 안 뛰었어? 나 3km 어떻게 뛰냐. 망했다, 씨. 개망했어. 개처망했어. 살려주십시오. 살려주세요. 힘들다. 해야죠. 진짜 너무 힘들다. 와, 이거를 다시 한다고? 그냥 나 러닝 안 하면 안 될까? 얼마나 더 오래 살려고.
네. 세 바퀴 뛰었습니다. 살려주십시오.
운동을 일시정지했어요.
네. 우리 판교러너 여러분들, 저 4개월 만에 밖에서 뛰었더니 지금 2km도 못 뛰고 지금 퍼졌습니다. 저 과연 화요일날 잘 뛸 수 있을까요?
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.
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Let's go.
운동을 일시정지했어요.